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세연.
이인성.
하루입니다. 저희가 여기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 시월에 있을 문화예술 행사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모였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작가장터를 담양에 있는 해동문화예술촌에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곳을 한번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저희 세 명이 왔습니다. 자, 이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둘러보시죠.
은목서라는 나무고요. 여기가 이제 해동문화예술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샤넬의 주, 향수의 주재료가 된다는 금목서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하루 작가입니다.
작가예술 장터는요, 어, 지역의 젊은 작가들, 그리고 아직 미술시장에 진입하지 않은 작가들을 작업을, 어, 보여주고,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작품을 소장할 수 있게 하는 직거래 장터입니다. 저희들이, 어, 시월 이십칠일부터, 어, 전시를 진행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시 공간 잠깐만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원래 주조장이었던 곳이 문화예술 공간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그래서 방- 앞서 들으신 것처럼 저희 예술산책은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저희 예술산책은 사회적 거리두기와 안전에 유의하고 있습니다. 모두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어, 우리 다 같이 담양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담양에서 안녕!
담양에서 안녕!
안녕!